일단 여자도 똑같이 남자처럼 한 번에 그리진 수도 있지만 원래 이렇게 도형식으로 얼굴, 몸통 이렇게 그려주는 게 좋거든요. 처음에 러프하게 여자 몸매를 일단 그려볼게요. 몸통 먼저 그릴게요. 몸통, 그리고 다리를 그릴게요. 아까 근육은 남자 쪽에서 설명을 많이 했기 때문에 지금 한 번에 그린 다음에 다시 근육을 나눠서 설명해 드릴게요. 지금 중복되는 부분이 많이 있어서. 자, 어깨. 자, 남자는 팔을 보통 이런 느낌으로 좀 그려주는데 여자는 이렇게 그리지 않고 약간 모아서 이렇게 뻗어주는 게 좋아요. 와일드한 느낌보다 이런 식으로 좀 뻗어서 그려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목까지만 그리고 몸매를 한번 잡아볼게요. 제가 볼 때 약간 몸매가 이렇게 휘면은 이쁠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 제가 조금씩 왼쪽으로 비틀었어요. 이게 이 목 위치가 저는 이제 보통 여기를 1대1로 잡거든요. 어깨에서 목 사이를. 여성 인체 중에 가장 두꺼운 부분은 여기에 이제 해당돼요. 왜냐면은 여기가 이제 골반뼈가 있는데 다리 근육이 이렇게 있고 가슴은 이제 여기쯤에 이제 넣을 거예요. 이쪽에. 자, 여기가 가장 넓다고 보시면 돼요. 인체 중에. 물론 어깨가 더 넓을 수는 있겠죠. 어깨는 골반보다 살짝만 넓게 잡아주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물론 더 어깨가 넓은 사람도 있고 좁은 사람도 있어요. 근데 보통 그게 제일 비율이 이쁘게 나오더라고요. 골반보다 조금 더 넓게. 가슴도 크기가 다 다르잖아요. 일단 게임 캐릭터 일반적인 가슴 크기로 그릴게요. 가슴 그릴 때 여기 가운데를 나눠서 이렇게 물방울 모양으로 그려주면 되겠죠. 여기서 남자처럼 여자도 가슴 근육이 있잖아요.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돼요. 그림은 심플해야 좀 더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여지가 있고 깔끔하고 이쁘기 때문에 선이 많아봤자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 책을 그리고 배꼽은 여기 지금 허리 부분 가장 들어가는 부분 있잖아요. 여기보다 조금 이렇게 밑으로 와서 이쯤에 있으면 돼요. 여러분들과 좀 같이 좀 정보를 공유하고 싶은 부분은 이 가슴의 이제 요 부분인데, 여기가 일반적인 사람들은 이렇게 길어요. 이렇게. 하지만 짧은 사람도 있어요. 짧은 사람도 있고 가슴이 커서 이렇게 해서 여기를 좀 많이 잡아먹는 사람도 있어요. 그리고 자세에 따라 또 틀려요. 자세를 약간만 이렇게 비틀어도 이 골반 부분이 가슴을 이렇게 잡아먹을 수도 있어요. 반대로 팔을 이렇게 들었을 경우 이 여성 캐릭터가 가슴이 위로 올라가면서 여기가 좀 길게 표현될 수도 있죠. 자, 그래서 여기 부분은 늘었다 줄었다는 약간 여기도 미지의 영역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몸은 짧을수록 디자인할 때 심플하게 할 수가 있어요. 어깨도 이 지금 팔 근육이 되게 중요해서 이 삼각근을 표현해줘야 되는데, 많은 분들이 그림 그릴 때 가슴을 그리고 어깨를 그릴 때 여기 작게 그리는 부분이 있어요. 이렇게 이러지 마시고 또 충분히 삼각근이 들어갈 정도로 해서 이렇게 그려주시는 게 좋아요. 제가 바뀌었냐고요? 안 바뀌었어요. 자, 여기 얼굴 그릴게요. 팔꿈치요? 팔꿈치를 그리지 말고 명암으로만 이게 표시를 해주세요. 저라면 팔꿈치를 그린다고 하면은 이게 팔꿈치가 들어가잖아요. 이게 다예요. 이게 명암으로 이렇게 표시만 좀 해줄 뿐이에요. 이게 눈 위치는 좀 대강 그려놓을게요. 얼굴에. 얼굴 그릴 때 요 사이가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실사풍 그릴 때는 여기 좀 좁게 그린 편이긴 한데, 우리가 캐주얼 그릴 때는 좀 눈도 커지고 양쪽으로 좀 이렇게 이 귀 끝에 달리게 해서 눈 위치를 좀 잡잖아요. 이렇게 단발머리 예, 얘를 단발머리 한번 해볼게요.
선생님 단발머리 그려주세요.
일단 이 여자 인체를 또 부분 부분 나눠서 할 건데 한번 더 다듬어서 끝내볼게요. 자, 여기 삼각근 들어가죠. 여자 캐릭터도. 그 다음에 이제 이두근 들어가죠. 이두근 이렇게 삼두근 들어가고, 여자 캐릭터는 부드럽게 있는 듯 없는 듯 나온 듯 안 나온 듯 이런 느낌으로 좀 해주셔야 돼요. 반복해서 그리는 게 아니라 천천히 자기 그 손의 경로를 잘 예측하고 파악하면서 도착할 때까지 보이지 않는 그 이미지를 찾아가지고 천천히 그려줘야 돼요.
아기 다루듯이.
천천히. 손가락 같은 경우 손이 되게 어려운데 마디 하나하나 잘 재어가면서 천천히 그려줘야 되고, 빨리 그리면은 더 실력이 줄거나 잘못 그릴 수가 있어서, 잘못 그리게 된 상태에서 반복 연습을 하면은 그거를 또 진실로 믿게 되고, 믿게 되면은 잘못된 습관이 되고 왜곡이 되고 결국 이상한 고집까지 생기고 안 좋아질 수가 있어요. 그림은 천천히 그리는 게 좋아요. 천천히 또박또박.
선을 끊지 말고 그리라는 소리도 있다는데.
그럴 필요는 없어요. 선을 어떻게 그리냐면은 보편적으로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선을 그릴 때 이렇게 여러 번 그리는 게 좋아요. 그리고 제가 제일 처음에 얘기하는 건 그림 그릴 때 항상 선 연습 있잖아요. 천천히 정확도 있게 이 간격을 잘 지켜가면서 반듯하게 연습을 해줘야 돼요. 이거 엄청 부들부들 떨리잖아요. 이게 왜 떨리냐면은 연습 안 해서 그래요. 손을 바닥에 댄 상태에서 움직이지 말고 이렇게 긁다 보면은 정말 힘든 부분이 있어요. 자기가 근육이 여기 약하기 때문에 손가락 구조 문제도 있고 그 안 되는 부분 있잖아요. 그걸 반복 연습을 <laughs> 해줘야 돼요. 이게 정확하게 나와주게 되면은 여러분들 그림 그릴 때 정확도가 생겨요. 정확도가 생긴다는 거는 덜 틀린다는 얘기고, 그림을 덜 틀리면은 외우는 속도도 빨라지지만 그림 속도가 빨라져서 여러분들이 10시간이면 끝낼 수 있는 거를 1시간에 끝낼 수가 있고 더 단축이 돼요. 보면 이제 불안한 부분들이 있어요. 그런 부분들은 이제 이렇게 연습해 주시면 돼요. 아래 위로 천천히. 골반 길이는 그 센치로 얘기하기는 힘들고 어깨보다는 작아요. 비슷하거나. 그리고 골반보다 더 넓은 부분, 여기 골반 뼈잖아요. 다리 근육 아까도 얘기했지만 여기가 가장 두꺼운 부분이에요. 배꼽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저는 보통 이쪽으로 해서 그려요. 얘랑 이렇게 이어지게끔. 여기 부분이 그림자를 보통 많이 넣어주거든요. 이쪽에 갈비뼈가 휘게 되면서 이쪽을 좀 명암을 좀 넣어주는 게 좋아요. 여자 캐릭터도 그러니까 광배근을 넣을 수가 있는데 좀 줄여서 이렇게 표현을 해주는 게 추천드려요. 너무 넓게 하지 말고 조금만. 가슴을 그려볼게요. 보통 이제 가슴을 그리실 때 여기 이제 그림자를 넣을까 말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컬러할 때 부드럽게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목은 좀 얇게 해주시고요. 남자는 목이 기본적으로 좀 이렇게 두께가 있는데 여성 캐릭터는 좀 근육이 약화되어 있기 때문에 좀 얇아도 돼요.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 가운데 이 쇄골 그리실 때 처음에 이렇게 붙여서 연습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붙인 다음에 나중에 삭제해주면 되거든요. 여기를 많이 어려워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이 쇄골을 점만 찍어도 되고요. 중요한 건 이렇게 살짝 이게 활처럼 휘게끔 그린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삼각형으로 해갖고 당연히 여기가 가운데를 좀 파악을 해야겠죠. 약간 옆모습이기 때문에 이게 각이 들어가요.
제가 볼 때는 다르진 않고 근육 발달도가 틀려서 그런 게 아닐까요, 이게? 뼈 구조는 같으니까 아마 근육이라든가 좀 근육 때문에 의한 뼈의 벌어짐 각도 이런 차이인 것 같고, 보통 남캐도 어느 정도 이게 쇄골은 약간 보이게끔 표현을 해줄 거예요. 그리고 보통 여기 보면 이제 이런 목 근육이 들어가는데 여자 캐릭터는 또 약화가 돼 있으니까 여기만 이렇게 살짝 표현을 하면 돼요. 근데 약간 부드럽게. 자, 여자 손가락 같은 경우는 약간 이런 느낌이 나와줘야 되는데 부드럽게. 남자는 팔 근육도 볼륨감이 들어가지만 여자 캐릭터는 아까도 설명했듯이 부드럽게. 다리도 마찬가지죠. 이거를 어떻게 연습을 하냐, 여러 번 계속 반복해서 그려줘야 돼요. 이게 근육이 있다는 생각은 좀 해주면서 수백 번, 수천 번, 수만 번 그리면은 여러분들은 그 많은 경험과 연습을 통해서 가장 이상적인 라인을 그릴 수가 있게 될 거예요. 크로키를 할 때 선을 연습하지 않고 도형화로 할 때 도형화로 해서 하면은 이해력이 생기기 때문에 나쁘진 않다고 봐요. 근데 이게 한 가지 방법을 하는 것보다는 섞어서 하는 게 좋기 때문에 도형으로도 그려보고 실루엣으로도 그려보고 명암을 넣어서도 그려보고 부분 부분 좀 나눠서 그리는 거를 추천드려요. 이게 여러 가지 많은 거를 최대한 외우고 공부해서 자기만의 인체를 만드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발가락 아까 설명했기 때문에 두 번은 안 그리고 구두를 좀 표현해주면 될 것 같아요. 여성 캐릭터 그릴 때는 발을 좀 모아서 그리기 때문에 약간 모양이 좀 이렇게 모이게끔, 지금 다리를 제가 그렸는데 이게 양쪽에 두께를 잘 맞춰줘야 되고, 다리는 다 이게 원통이 있을 때 이렇게 뻗어가지고 다 이게 다리예요. 여기서 무릎 가운데가 있는데 여기 깎아주세요. 그 다음에 이쪽을 약간 깎아주세요. 이렇게 끝났어요. 여기 지워주면 돼요. 그 다음에 발 그려주면 끝나요. 좀만 다듬을게요. 발을 그리실 때 축이 이렇게 떨어지게끔, 그러면은 이 복사 약간 비틀리잖아요. 이게 이 정도 느낌으로 해주시면 돼요. 무슨 얘기냐면은 이게 발목을 이렇게 그렸잖아요. 여기다가 딱 이쯤에다가 그려주는 게 좋아요. 이쯤. 자, 그 다음에 이게 지금 어긋났잖아요. 복숭아뼈로 덮어줘요. 그 다음에 감싸주고 하면은 돼요. 이유가 왜 그러냐면은 사람이 뛰어다니잖아요. 이게 완충 효과가 필요해요. 완충 효과. 힘을 조금씩 서로 이렇게 분배를 하는 거죠. 약간 충격이 흡수가 되게 그런 느낌으로 그려주면 된다 이거죠. 이게 여기 부분 어깨를 봤을 때 너무 각지게 그리지 마시고요. 약간 부드럽게. 제가 이 그림 이 포즈는 나중에 여러분들이 회사를 취업을 하거나 뭐 만화를 하거나 애니메이션 하거나 할 때 캐릭터 컨셉을 짜잖아요. 우리가 원하시안 그때 꼭 필요한 인체이기 때문에 마스터를 좀 해주시는 게 좋아요. 마스터를 한다는 거는 무한한 연습을 해서 최대한 자기 걸로 만드는 거예요. 이게 계속 남들한테 물어보고 다른 사람 그림과 비교를 하면서 성장을 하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엄지손가락은 다른 손가락에 비해서 좀 두껍죠. 그것만 잘 파악을 해가지고 그려주면 되는데, 손 연습 많이 해요? 예림님은?
그림을 잘 그려도 맨 마지막에 손 이상하면 되게 이상하지 않나요?
그쵸. 손이 약간 감정을 표현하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특히 이제 여성의 손 같은 경우는 남자에 비해서 좀 더 감정 전달이 그 바디에서 좀 이루어지기 때문에 좀 심리 상태에 따라서 이런 동작을 신경을 써야 되는 것 같아요. 팔목이 이 손등보다 더 두껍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표현을 좀 해줘야 돼요. 손이 지금 이제 이 정도 그리면은 이제 평가를 해줘야 되는데, 보통 손의 크기가 이 이마에서 턱까지 길이를 맞춰주는 게 괜찮아요. 이게 제가 봤을 때는 그 정도로 하는 게 좀 이상적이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인체를 큰 설명이 없는 이유는 남자를 보시면은 좀 이해를 하실 수가 있어요. 여기도 근육이 있겠지만 이런 근육을 여자는 표현을 안 해요. 이 실루엣 있잖아요. 얼마큼 나오느냐, 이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몸통을 봤을 때 가슴 위치가 한 이 정도 보통 그리겠죠. 어깨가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어깨. 그럼 여기 이제 뼈가 시작해갖고 쇄골이 들어가겠죠. 여기 척추 목뼈가 들어가고, 그래서 약간 이게 휘는 느낌이 있어요. 이걸 왜 설명하냐면은 이거는 위에서 보는 거기 때문에 쇄골이 이렇게 표현돼요. 이게. 그러니까 밑에서 위로 바라봤을 때는 쇄골이 잘 이런 식으로 표현될 거예요. 이게. 그래서 봤을 때 약간의 이게 움직임이 상황에 따라 이게 다르다. 허벅지 같은 경우는 거의 둘 다 정면에 가깝기 때문에 비슷한 크기로 그리면 될 것 같아요. 선생님 이제 와서 그런데 혹시 비율에 관련된 얘기할 수 있나요? 여자 캐릭터 갈비뼈 크기는 보통 어느 정도 좋다고 하는지. 근데 저는 이제 비율은 갈비뼈는 골반이 이렇게 있을 때 거의 2분의 1 수준으로 그려주면 좋다고 생각을 해요. 몸통이. 그러니까 대신에 어깨는 꼭 여기다가 이렇게 그려주셔요. 어깨. 가슴 그리고 팔을 이렇게 그리잖아요. 그럼 우리는 생각하는 느낌이 이게 좀 넓어지는 느낌이 있어요. 하지만 이런 식으로 차이가 있게 배꼽만 여기 그려주세요. 여기. 그리고 골반뼈를 그릴 때 직선이 아니라 정확하게는 각도가 이 뼈가 들어가잖아요. 뼈. 골반뼈는 약간 부드럽게. 그래서 저는 이 어깨 넓이가 중요한데 어깨가 너무 또 탈골되지 않게끔 너무 멀리 그리지는 말고요. 그러니까 여기보다 조금만 어깨가 더 넓다 이런 느낌으로 그려주면 좋아요. 다리 길이를 한번 볼게요. 얘가 다리 길이를 잴 때는 발 뒤꿈치까지 재는 거고요. 엄청 롱다리죠. 롱다리지만 그냥 게임 캐릭터니까 존재하지 않는 캐릭터를 우리는 그리는 거거든요. 여성 캐릭터 몸통 같은 경우는 제일 어려운 부분이니까 이렇게 해서 분할을 해가지고 이 성냥각을 좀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거 보시면은 제가 약간 미세하게 차이를 뒀거든요. 여기가 만약에 10cm라고 하면은 여기는 약간 8cm. 자, 그럼 이걸 껴볼게요. 끼면은 약간 요런 느낌으로 가면 돼요. 이게 이거를 1단계, 2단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옷 입히는 거, 옷은 따로 연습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근데 지금 제가 주름이나 옷을 표현하기에는 시간이 좀 너무 없어서, 자, 여기서 다리가 들어가겠죠? 몸에 자꾸 달라붙게 그려진다. 원래 옷을 입으면은 몸을 좀 더 눌러서 몸이 더 얇아 보일 수가 있어요. 심지어 허리가 자꾸 두껍게 그려진다. 겨드랑이 쪽에서 내려오는군요. 혹시 여기 얘기하시는 건가요? 이쪽에? 보통 이렇게 돼서 그런 거 아니에요? 그리실 때 직선으로 떨어지다가 골반을 그려주시는 게 좋아요. 여기를 이렇게 그래서 떨어지면은 몸이 두꺼워져요. 이렇게 가슴 그리기도 힘들어져요. 여러분들이 가끔 이렇게 해서 허리를 그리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이렇게 그리시는 거예요. 꺾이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까지 이렇게 그려버리게 되면은 그럼 이렇게 그려도 되잖아요. 여기는 정확하게 그리는 방법이 여기를 깎아주고 이쪽에서 팔을 가려줘야 돼요. 이렇게 꺾지 말고 너무 옆을 보지도 말고 정면일 경우를 좀 연습해주고, 만약에 얘가 이렇게 꺾었다 이렇게 그리신다 하면은 얘도 같이 따라와 줘야 돼요. 조금씩 일로 틀어줘야 돼요. 이걸 그린 이유는 이 바라보는 시점에 따라서 사람이 무릎 여기 있으면은 더 차이가 나겠죠. 여기가 딱 가운데라고 봤을 때 그럼 다리 모양이 이렇게 돼요. 여기가 끝일 때 얘는 여기가 끝인 거죠. 얘는 소실점이 이렇게 잡히잖아요. 이게 정면 소실점 그려볼게요. 정면이잖아요. 박스 모양이니까 여기서 끊어줘야겠죠. 그럼 여기 이제 정면을 그릴 수가 있어요. 여긴 차이가 없어요. 차이가. 근데 얘는 차이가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거를 이해를 해야 얘를 그리기가 수월해져요. 자, 여러분 어쨌든 너무 미흡하고 부족한 방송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고생 많으셨고요. 라인아트 카페에서 와주셔서 되게 감사하고요. 예림님도 한번 인사 한번 해요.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유익한 방송 준비를 해서 또 돌아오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은 밤 되세요.